오빠 생일 풍선으로 재밌는 놀이를 할 거예요. 슝슝슝슝. 자, 머리에 정전기를 줄 거예요. 정전기를 줍니다. 자, 뜹니다. 오, 엄청 많이 떴어. 민서.
아빠 여자들은 맨날.
어? 아빠가.
와, 떴다. 진짜 떴다.
민서 보여?
어.
오, 머리카락 보여?
여기까지 내렸어. 여기 이렇게 붙었어.
어, 맞아.
우와, 붙었다.
민서 한 번 더 해보자. 자, 아빠가 동영상으로 보여줄게. 조금 이따가.
아빠, 아빠. 이렇게 해야 돼.
오, 너무 세게 하지 마. 들어봐봐.
와, 진짜 떴어. 나도 볼래.
오, 알았어.
우와, 진짜 떴어. 아빠 핸드폰에 다 보여.
정말?
어, 아빠 핸드폰. 와, 진짜 떴다.
오, 봐봐.
와, 더해 더 떴어.
신기하다. 머리가 계속 붙어있어. 여기까지 붙어있어.
<laughs>
와, 대박.
와!
에이. <laughs>
아, 맞아.
어.
와! <laughs>